오늘 할 성공 사례는 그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 혐의에 대한 무혐의 사례를 알려주려고 하는데, 화장실 들어갔으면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에 카메라 촬영 두 개는 거의 세트처럼 붙어가는 추세니까.
자주 들어오는 사례네요. 그쵸. 수사관이 항상 같이 붙어서 의심하죠.
우리한테 의뢰했던 이제 의뢰인은 평범한 직장인인데 왜 그런 날 있잖아. 그냥 이유 없이 배가 이제 살살 아프고, 아 근데 지금 당장 뭐가 나올 것 같진 않고, <laughs> 아 이제 퇴근 시간은 가까워지는데 이 사람이 한 5시부터 이제 배가 아프고 그러고 하는데 꾹 참고 퇴근을 했어.
알죠.
그러고 나서 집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운전해서 한참 가다가 그때 타이밍이 온 거지. 형 나야. 형 지금이야.
아,
진짜 이러다가는 이제 산지 얼마 안 된 내 차 시트를 더럽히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길가에다가 차를 세우고 이제 근처 상가 화장실 가가지고 일단 들어갔어.
끔찍하네요.
들어갔는데 남자 화장실에 휴지가 하나도 없는 거야.
아, 하필 또,
이제 주변 시야가 다 막 노래지기 시작하지. 그래가지고 급한 대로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여자 화장실을 들어갔어.
아이고,
보니까 휴지는 있어. 어쩔 수 없잖아. 지금 여기서 내 그 인류의 존엄성이 달려있는 문제니까.
그 바로 옆까지 못 가는 상황이었군요.
그래서 거기서 그냥 이제 시원하게 해결을 했지. 그 순간에 이제 밖에서 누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린 거야. 이제 여기가 어디야?
여자 화장실.
여자장. 그러면 누가 들어왔겠어?
<laughs> 여자가
이제 거기서 이제 그 잠깐 놨던 이성의 끈이 이제 잡힌 거지.
지금 나가면,
됐다. 그래가지고 일단은 숨죽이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어. 왜냐면 와가지고 뭐 손만 씻고 나갈 수도 있는 거고.
그쵸. 머리만 만지고 갈 수도 있죠.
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는 인기척이 느껴졌는데 나가는 인기척이 안 나는 거야.
정말 볼일 보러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셨군요.
그치. 그러니까 이제 사실 남자면은 소변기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여기는 하필 칸이 한 칸이었어.
아, 작은 화장실이구나.
그러니까 몰래 나갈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그래서 문틈 이렇게 살짝 있는 거 있잖아.
열면 바로 깍꿍이네요. 네네.
그쪽으로 혹시 지금 나갔나 안 나갔나 이러고 살짝 밖을 살펴봤는데 그러고 있다가 눈이 마주친 거야.
아찔하네요, 정말. <laughs>
눈이 마주치니까 이제 당연히 그 여자분은 딱 봤는데 요만큼 보이는 걸로 뭔가 이제 여자의 비주얼은 아니라고 느꼈겠지.
그쵸.
그래서 이제 깍 하고 소리를 질렀어.
바로 신고하셨겠네.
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변태 아니고요 하면서 이제 막 <laughs> 이제 사정사정 하면서 이제 불이 나게 이제 바로 문 열고 나갈 수는 없잖아.
누가 믿어? 그쵸.
이제 해결을 하고 그러고 나가는 찰나에 이미 그 관리사무소 그 직원도 불러오고 밖에는 여성분이랑 관리사무소 직원분이랑 이제 남자가 도망 못 가게 문 앞에서 지키고 서 있었지.
네.
예, 그래가지고 이제 차분하게 해명을 하려고 했어. 아, 사실 저 그게 아니고 하는데 아니긴 뭐가 아니냐 하면서 정말 너무 근데 당황스러웠던 게 이 여자분이 너 카메라로 찍는 거 내가 봤다. 무슨 소리냐고, 나 안 찍었다. 그러면서 핸드폰을 막 이렇게 보여주고 하는데 볼 생각이 없어. 나는 봤다. 네가 이미 지우고 나왔을 건데 내가 그걸 확인해서 뭐하냐.
이미 의심이 확고해졌네요.
경찰 불렀으니까 기다려라 하면서 그러고 있고, 너무 억울하잖아.
그쵸.
너무 억울해가지고 하는데 이제 옆에 그 관리사무소 직원분도 믿어줄 생각이 없지.
일단 여자 화장실에 남자가 있는 게,
그리고 뭐 다른 거면 모르겠는데 여성분이 봤다라고 하니까 나는 카메라를 봤다라고 얘기하는데 믿어줘야지.
그쵸.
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기다리다가 경찰이 왔어. 수사관님, 저는 진짜 그런 거 한 적이 없고 정말 너무 급해가지고 볼일만 봤을 뿐이다. 근데 믿어줄 리가 없잖아. 그 누구가 됐건.
그쵸. 심지어 카메라를 봤다고까지 피해자가 진술을 했는데
그래가지고 알겠고 자세한 건 서에 가서 얘기를 하자. 서까지 가가지고 그 진술을 하는데 일단 포렌식을 돌려봐야겠다. 근데 포렌식에서 뭐가 나오던 안 나오던 지금 상황이 너무 명백하다. 여성분은 지금 카메라를 봤다라고 하고 본인이 거기 들어가가지고 했던 그게 난 논리적으로 납득이 안 간다. 바로 옆에 남자 화장실인데 급하다고 여자 화장실을 간다는 게 말이 되냐 하면서 막 이제 강도 높게 추궁을 당하니까 멘탈이 탈탈 털려서 오신 거야.
많이 서러우셨겠다.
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상담 받으러 오셔가지고 이제 그런 사례들 다 얘기를 하고, 이거는 어쨌든 무혐의를 주장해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이제 기가 많이 꺾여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무혐의를 주장할 수 있을지를 이제 같이 연구를 하고 이제 진술을 준비를 했지. 이게 사실 내가 뭔가를 했다라는 걸 입증하는 것보다 하지 않았다라는 걸 입증하는 게 더 어려운 거거든.
그쵸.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입증해요?
촬영물이 없다, 포렌식에서 나온 게 없지 않냐라고 하기에는 어차피 지웠으면은 포렌식에서 안 나올 가능성도 있는 거고, 그걸 가지고 그렇게 할 수는 없거든.
그쵸.
그래가지고 이제 변론의 요점은, 포인트는 몇 가지가 있었어. 일단 첫 번째로 수사관이 의심한 부분은 어쨌든 남자 화장실이 있는데 여자 화장실로 들어간 부분, 그리고 거기서 여자분이 카메라를 봤다라고 진술한 부분, 그거를 가지고 이제 하는 거고, 우리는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이 혐의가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이잖아. 그러면은 우리는 성적인 목적이 아니었다라는 거를 입증을 해내야 돼. 근데 내심의 마음은 뭘로 입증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, 사실.
어렵죠.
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입증한 포인트들이 뭐였냐면, 첫 번째로 성적인 목적으로 들어간 게 아니었다라는 그 근거로 남자 화장실에 휴지가 비어 있는 거를 그 다음날 바로 가서 우리가 사진을 찍어놨어.
근데 다음 날이면 그날은 있었을 수도 있지 않나요?
물론 이제 그게 100% 완벽한 진술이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, 새로 갈았다, 혹은 뭐 새로 갈았는데 그날 다 떨어졌을 확률, 혹은 이제 그 전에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확률, 뭐를 계산을 했을 때 다음날에 휴지가 없다라는 거면 그 전에도 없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지.
음, 없었겠거나.
그러니까 이걸로 무조건 명백하다는 아니고 일단은 휴지가 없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첫 번째 요지였고, 두 번째로 여성분이 들어왔을 때, 그리고 관리사무소 직원분이 들어왔을 때 두 분 다 똥냄새가 났다.
네. 네. 아,
심한 변 냄새가 났다 라는 거는 그거는 경찰 조사 당시에도 얘기를 하셨다고 해.
이건
그러니까 들어간 이유가 성적인 목적으로 들어간 게 아니고 정말로 대변이 급해서 들어갔던 거다 라는 걸 일단 먼저 얘기를 했지. 근데 이제 그거 갖고 다 해결될 문제는 아니지. 경찰이 얘기하는 것도 아니 그럴 수 있다. 가서 볼일을 봤다고 성적인 목적이나 뭘 갖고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증거는 되지 않지 않냐. 볼일 보고 나서 촬영했을 수도 있고 볼일 보고 나서 다른 행위를 했을 수도 있는 거니까.
그건 또 그러네요.
그래가지고 그 다음으로 했던 게 이제 경찰이 명백하다고 얘기하는 게 여성분이 카메라를 봤다. 어떤 카메라를 봤냐? 내가 하얀색 핸드폰 카메라를 봤다 라고 주장을 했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지금 그 압수해간 임의제출해간 핸드폰을 보시면 우리 의뢰인의 핸드폰은 검은색 핸드폰이다.
색깔이 다르네요.
하얀색 핸드폰을 그림자 때문에 검은색으로 볼 수는 있지만 검은색 핸드폰을 하얀색으로 보는 거는 불가능하다. 그 밖으로 이렇게 문틈을 내다봤을 때 눈동자랑 좀 창백하게 질린 얼굴 같은 걸 보고 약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라고 우리는 추측을 하지만,
뭔가 빛이 반사되는 반짝이는 걸 봐서 그걸 카메라라고 생각하셨나 보네요.
그치. 확실한 건 우리 의뢰인의 핸드폰은 검은색이기 때문에 하얀색 핸드폰을 보았다라는 거면은 그 자리에 하얀색 핸드폰은 없었다라는 걸로 우리 논리가 이제 무혐의를 계속 주장을 한 거지. 그래가지고 수사관님도 사실 뭐 그 당시에 왔을 때 경찰 조사를 하면 검사님, 판사님과는 다르게 경찰들은 피의자와 1대1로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를 하고 계속 수사를 하니까 사실 내심에 느껴지는 마음들이 있잖아.
그쵸.
아, 이 사람이 억울한 척 하는지 혹은 진짜 억울하겠구나 하는 건지 그게 좀 느껴지셨을 거야.
그쵸.
처음에 조금 강경하게 나오시다가 얘기가 진행되면서 뭐 그럴 수 있겠네요라는 태도로 좀 많이 수긍을 해주셨고,
설득이 되었네요.
그래가지고 이제 그 두 가지 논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다 고의성을 부정하는 방향으로, 다만 이제 그 여성분한테는 놀라게 해서 너무 죄송하다라는 그런 사과와 좀 낮은 자세로 선처를 구하는 그런 태도를 해가지고 여성분도 나중에는 좀 오해를 풀고 처벌 불원서 같은 것도 써주시고 하면서 검찰까지 넘어가가지고 불기소 처분 무혐의로 종결이 된 사건이야.
다행이네요.
사실 이게 생각보다 이런 상황들이 되게 많거든.
그쵸. 사실 사정만 따져보면 혐의 없음을 받는 게 당연한 사건들이지만 그게 또 쉽지 않죠.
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내심의 마음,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공공장소를 들어갔느냐라는 것 가지고 무혐의가 될 수도 있고 성범죄자가 될 수도 있고 이게 오락가락이거든. 그래서 어떤 우리 카페를 보면은 어떤 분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간 것도 아니야. 여자 화장실을 남자 화장실인 줄 알고 문을 열었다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고 닫았는데 집행유예가 난 분도 있거든.
그건 너무한데요.
이제 뭐 진행이 되고 하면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속사정과 뭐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사실 그만큼 좀 무서운 혐의니까. 어쨌든 이분 진짜 인생의 위기를 간신히 겪고 나서 정말 그 소중함을 느꼈잖아.
그쵸.
응.
이거 정말 큰일 날 뻔한 건데.
이분이 나중에 막 이제 사무실에 커피도 갖다 주시고 막 되게 고맙다고 연락을 좀 오랫동안 하셨었는데, 그때 들었던 것 중에 되게 인상 깊은 얘기 중 하나가, 저는 아직도 화장실에서 볼일을 볼 때마다 이 법무법인 S가 생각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.
볼일 보실 때요? <laughs> 왜 하필 그때?